장화 시는 고양이 장화 신은 고양이 장화 신은 고양이 아들 새 있는 방앗간 주인이 있었습니다. 방앗간 주인이 죽으면서 새 아들에게 무산을 유산으로 물려준 것은 방앗간과 장난기 한 마리 그리고 고양이 한 마리뿐이었습니다. 세 형제는 아버지한테 물려받은 유산을 어떻게 난, 나누어 가져야 할지 몰랐습니다. 몰랐지만 변호사를 찾아가지는 않았습니다. 유산 분배 문제를.